아니 근데 트런들 진짜 근데 너무 구려. 아니 이게 하면 할수록 더 느껴요. 아니 각이 나오면 할만한데 무지성으로 뽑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이게 각 나오면 하는 게 맞는데, 아 이게 이거 트런들 하고 나면 다른 챔프 할 때 살짝 밋밋해. 그러니까 특히 포탑 때릴 때 그게 제일 심하거든요. 아 이게 아닌데 어? <laughs> 이거 잭스, 피오라 얘네도 나름 빠른 애들인데? 아 이거 아닌데. <laughs> 트런들각 살짝 보이는데? 아 근데 내가 막픽이 아니라 잭스 뜰 것 같은데? 잭스 나오면 다 짤 거임. What? Top 사일러스라고?
이제 트롤은 트롤 왕이 내가 심판한다.
봤어.
퍼스트 블러드.
잭스
적에게 당했습니다.
쌀 노플. 이거 리신 손해 좀 보겠다. 이블린 벌써 풀게임 다 돌았쥬?
내 접시 맛있는 녀석이 올라오면 좋겠다. 자, 내 왕국의 발을 들이야.
자식이 그걸 빼? 맞아야겠지? 잠깐만, 근데 우리 블린이도 맞아버렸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떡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안되겠는데? 어, 내 라인 철거가 될라나? 트페 육인데? 근데 너무 마려운데 어떡해 얘들아? 아니 삼 인이야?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top에 궁 쓰면 bottom이 터진다는 거. 뭔가 리신 카정, 아 이미 쳤을라나? 아 나 이거 못 나가겠네.
걍 머리박주 재미없는데.
트롤 왕이 나가신다.
사일이 왜 내려오지?
자, 내 왕국의 발을 들이야. 이래봬도 계획서 있는 엎드려라.
어우 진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아 진짜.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진짜 아니 이거 이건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캐릭 진짜 잘 봤는데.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유에 그거 있잖아 니마. 회복량 이십오 퍼센트.
곧 포탑 방패가 사라져
자식이 정신 나가. 일로와. 와 와 와 와 와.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까지 해줘야 돼 내가 얘들아. 대답. 옳지.
처치했습니다.
들어가자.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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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이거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엥? 뭐지 이거는? 아니 이 귀여운 아이는 뭐지?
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너가 게임을 이렇게 해버리면 리신은 무슨 기분이겠어 이 녀석아. 이건 안되겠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이거는 특패 있으면 헤르메스 가야 돼요. 어쩔 수 없어 이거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내 거다.
제압되었습니다.
일로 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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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성심입니다.
이게 헤르메스다. 바로 증명됐죠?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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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로 와. 오케이 여기까지. 자 그리고 트런들 존에 와드 딱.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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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우리 팀 왜 안 와?
비나기에 접어들 시간이다.
아 나 이건 마려워서 안 되겠는데? 와줘. 어, 슝? <laughs>
트롤 왕이 나가신다.
어쭈?
길을 비켜라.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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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문득 그렇게 억까를 당하고도 캐리하는 파카가 새삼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사일러스 차렷.
이제 트롤은 트롤 왕이 내가 심판한다.
바론 쳐 빨리.
절대 트런들을 상대로 솔킬을 따이지 마.
오케이.
전장의 화신
됐. 와, 다 해주네, 다 해줘. 킬 따줘, 바로 매겨줘, 타워 밀어줘. No. 너 하나가 빠졌어. 갱킹 흘려줘.
시작된다.
죽었다.
제압되었습니다.
에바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은 전설적
님들 그만.
트롤 대장이 아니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죽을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잠깐만, 피해야 된다. 아!
했습니다.
아, 이게, 아, 이게 타지네, 테리. 아. 아니, 근데 여기서 톱날 가는 거 진짜 맞아? 아니, 뭐 타워 방관이라는 게 있다던데. 아니, 나는 진짜 롤하면서 처음 듣거든요, 타워 방관? 그냥 타워 방관이고 뭐고 그냥 나는 그냥 펜덴이 나을 것 같은데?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적은 전설적입니다.
잡아들 시간이다.
뭔데 십 년들 통편집 당하고 싶어?
어, 진짜 잠깐만.
마을이다.
적은 전설적.
난 너를 깨물 거야! 아우, 진짜!
전설.
아, 잠깐만. 야, 이게 안 돼? 트런들이? 딱 걸렸어, 이 자식아! <laughs> 사일 노플? 야, 제발 이거 바론 쪽 한번 좀 쪼여줘봐. 들어갈 수가 없어.
트런들 순사의 재범률 영포 절대 행동 드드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눈앞에 트런들 vs 포탑 앞에 트런들 더 위협적인 것은?
아! 아, 이게 몇 번째야, 이 그림. 아, 진짜. 아니, 뭘, 뭘 답답해. 님들 다 남아고라. 아니, 사실 안 들어갔으면 베스트야. 아, 잠깐만. 채팅창 안 보고 해야겠다. 안 되겠어. 이거 내 판단이 너무 흐려져. 이 트롤들이 너무 많아. 뭐야?
적의 당했습니다.
걍 맵 열죠.
아니 진짜 독하네 이놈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백날 트런들 잡아봐.
아니 억제기 앞에 와드 박아놔야지 뭐.
님이 죽으면 죽을수록 승리에 가까워져요.
백날 트런들 잡아봐라 이놈들. 어? 그렇지, 케이틀린 썰어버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이 잠깐, 아키라메루. 야, 다 빠져봐!
중입니다.
다 빠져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마지막은 내가 하고 싶으니까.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딱딱딱딱딱딱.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그래. 넥서스? 오 초면 충분하겠군. 누구 주지? 원딜 주자 그냥. 아 이게 진짜 억까가 너무 심했네 이번 판은. 아, 아, 이거 볼 때가 아니지. 슛! 아, 까비. 아, 이게 미드를 제외한 모든 건물을 다 파괴하면 이만 삼천 정도가 나와요.
트런들하면서 뭘 두려워한다라.
넥서스 포함해서.
덜 계셨네요.
<laughs> 이게 트런들 지표거든요? <laughs> 어? 아니 알리스타에 사일러스가 나오면 어떡하려고. 심지어 아칼리까지 있는데. 아 몰라, 너는 얼음방망이 좀 맞자. 제이스? 님들 제이스 어떤? 뭐, 아니 뭐만 하면 이김이야.
에캡스님 삼만으로 해요. 그런
난입 쿨일 때 개패면 이기.
난이 클 때 패며 이긴다. 그럼 반대로 난이 클 때 제이스가 뒤로 잠깐 빠져있으면 어떡해요?
잘생기고 젊고 위트 있고 젠틀하고.
그래도 이김. 아니 이 트조크들은 그냥 논리라는 게 없음.
구할 때 중으로 살 W 앞으로 끌어내면 이김.
이김. 그냥 이김. 어떡해요? 그냥.
소환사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어, 마순팔 뺏겼어.
케이피하고 망치 큐피하면 이겨요. 에캡스님.
어?
트롤 왕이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마순팔 벌써 두 개 뺏겼어.
전쟁이 시작된다. 트롤 왕 내가 심판한다.
퍼스트 블러드.
뭘 언제 싸워요? 아니 아니 어떻게 싸우는데 이 라인에서. <laughs>
진짜 무서운 점은 bottom이 발려도 트런들이 이김.
그럼 켜야겠다.
난이 빠졌다 뭐해.
아니 사일러스야 그러지 말아줄래?
트롤한테 노래를 기대하는 선생님의 잘못 아닐까요?
아니 진짜 왜 이러는데. 일로 와! 아, 제이슨 노플. 아, 열매 먹고 오겠는데? 아, 이거는 그냥 죽어야 되겠는데? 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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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
트롤 왕이 나가신다.
트롤 왕이 나가신다. 개트롤이네, 덜덜. 감사합니다. 개트롤 맞습니다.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너? 그렇게 예의 없게 해? 어딜 가? 야이씨!
적을 처치.
와, 나 잠깐만 순간 오! 아이, 잡았잖아요? 어, 잡았잖아. 화내지 마. 아, 아니야, 아니야, 알리스타야. 그럴 수 있죠. 이거 개트롤이네? <laughs>
이래봬도 캐릭터 있는 트롤이라서.
씨, 쉽지 않은데 이거 매치업? 난 여기까지. 너가 잡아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고도의 지능을 가진 트런들이다 이거는. 자, 들어가자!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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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laughs> 텔 쓰겠는데? 저기 탔구나. 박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음, 그럼 트롤은 빠지면 그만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슈? <laughs>
아이고 이놈아, 이것까지 가져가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차렷.
열 좀 받으셨나 보군.
제이스 차렷.
질문 트런들과 공킹 낙서스 중에 누가 더 철고 속도 빠름?
몰라 몰라, 트런들 끝까지 간다. 와그작!
타워 두 번 비우면
처치했습니다.
차렷!
타워가 없어지네. 무.
세지는 안 된다 이놈아.
아, 제한골이라 좀 받기 좀 그런데 이거는?
아이고 이놈아.
아, 모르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가 트롤 마을이다.
형은 제이스 오백 판 했어 이 녀석아. 어? 이 큐이를 피해야
산업역군.
아군이 당했습니다.
되거든요?
학살 중입니다.
어? 찌 <laughs> 잠깐만.
못생겼다고? 거울 좀 보고.
학살 중입니다. 학살 중입니다.
이거 완전 개트롤이네? 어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이스 차렷!
왕이야, 왕!
차렷 이 녀석아. 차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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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렷. 그렇지, 옳지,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게 차렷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 차 포탑? 오 초면 떡치겠군. 딱 딱 딱 딱 딱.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왜? 왜? 나 왜?
제압되었습니다.
난 여기가 맞아. 나한테 핑 찍지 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다음. 트런들은 그냥 맵을 열고 할까? 사일러스가 뭔가 음흉하게 날 보고 있을 것 같은데? 아, 이건 안 돼.
내가 못생겼다고?
사일 있다, 백 퍼센트. 아, 여기 있네.
거울 좀 보고 말하실까?
자, 상대가 네 명으로 됐을 때 런들 타임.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쭈 어쭈, 제이스 안 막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슛!
아군이 당했습니다.
딱 딱 딱 딱 딱 딱 딱 딱 딱.
더블 킬.
다음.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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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다음. 여기까지. 아니다. 아닌데 타릭이랑 다 오는데? 목줄 걸림 답 없는데? 선체였으면은 한 번 더 밀어봤을 듯?
순경 트런들 삼당봉 장착 완료. 자, 바로 빌드업 쳐 얘들아. 자, 우리 와드 하나 <laughs> 박아주시고. 어쭈 어쭈 제이스 차려 차려 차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아, 닐라는 아 W가 있어가지고 아. 근데 일단 양 사이드 다 박살 났거든요? 이미 끝났어. 사일러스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일로 와?
공평하게 나눠 쓰자고.
제압되었습니다.
아! 닐라야!
포탑을
<laughs> 어? 할만해? 파리궁 잘 뺐어? 어? 알파이트 좋은데? 그렇지!
트리플 킬.
트런들을 견제? 한타 줘야겠지?
처치했습니다.
와.
승리.
캐리. 그냥 알리스타 줄게요. 어어! No no. 이거 아니에요. 슈? 아, 까비.